하루10분 기도. 근심에서 벗어나고 싶을 때. 기도를 위한 몸과 마음의 준비. 주님, 당신과 함께 머물도록 저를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시간 모든 근심과 걱정을 내려놓고 주님께 의탁할 수 있도록 저를 준비시켜 주십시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기도를 시작하며 나의 하느님, 저를 보시고 제 기도를 듣고 계신 당신 앞에 제가 있음을 믿습니다. 당신은 지극히 위대하고 거룩하시니 당신을 흠숭합니다. 당신은 저에게 모든 것을 주셨으니 당신께 감사드립니다. 당신은 저 때문에 극히 상심하셨으니 마음을 다해 용서를 청합니다. 당신은 지극히 인자하시니 제게 유익하다고 생각하시는 모든 은총을 주소서. 기도 지향을 말씀드립시다. 성령의 도우심을 청하기. 천상 스승 예수님, 당신은 영원한 생명의 말씀을 가지고 계시나이다. 진리이신 주님, 당신을 믿사오니 제 믿음을 더해 주소서. 천주 성령님, 자비를 베푸소서. 자비를 베푸소서. 말씀 듣기. 필립비서 4장 4절에서 9절의 말씀입니다. 주님 안에서 늘 기뻐하십시오. 거듭 말합니다. 기뻐하십시오. 여러분의 너그러운 마음을 모든 사람이 알 수 있게 하십시오. 주님께서 가까이 오셨습니다. 아무것도 걱정하지 마십시오. 어떠한 경우에든 감사하는 마음으로 기도하고 간구하며 여러분의 소원을 하느님께 아뢰십시오.
그러면 사람의 모든 이해를 뛰어넘는 하느님의 평화가 여러분의 마음과 생각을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서 지켜줄 것입니다. 형제 여러분, 참된 것과 고귀한 것과 의로운 것과 정결한 것과 사랑스러운 것과 영예로운 것은 무엇이든지 또 덕이 되는 것과 칭송받는 것은 무엇이든지 다 마음에 간직하십시오. 그리고 나에게서 배우고 받고 듣고 본 것을 그대로 실천하십시오. 그러면 평화의 하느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계실 것입니다. 들은 말씀 새겨보기. 저의 빛이신 주님, 들려주신 말씀을 제 마음에 새기도록 이끌어 주소서. 길잡이글. 책 세상 한복판에서 그분과 함께 중에서 가슴속의 근심 걱정을 털어내는 데는 끝이 없다. 아무리 털어내도 끝이 없다. 그리고 근심 걱정을 털어내는 데만 신경을 쓰다 보면 가슴을 답답하게 하는 일들은 계속 생겨날 것이다. 근심에서 벗어나려면 긍정적인 시선으로 바라보아야 한다. 바오로 사도는 걱정하는 신자들에게 마음의 걱정거리 대신 담아두어야 할 유용한 것들이 무엇인지를 알려주고 있다. 마음에 무엇을 담아두는지에 따라 우리 삶은 달라진다. 같은 장독이라 해도 그 장독에 간장을 담으면 간장독이 되고 김치를 담으면 김장독이 되듯이 같은 마음에도 무엇을 담느냐에 따라 달라진다. 바오로 사도는 우리 마음 안에 걱정거리 대신 참된 것, 고귀한 것, 의로운 것들을 담을 것을 권고한다. 걱정이 자리 잡고 있는 마음에 긍정적인 것들을 넣음으로써 걱정을 밀어내라는 것이다. 달리 말하면 더 좋은 것에다 시선을 두라는 것이다. 걱정거리에서 시선을 돌려 긍정적인 것으로 옮기면 걱정은 그 힘을 잃는다. 긍정적인 것으로 부정적인 것을 극복하는 것이다.
현재 나를 둘러싸고 있는 상황보다는 그 상황을 어떤 시선으로 바라보는가가 하느님 현존을 살아가는데 중요한 관건이다. 우리가 적극적으로 바라보면 열린 시야로 선택하고 대응할 수 있지만 부정적으로 바라보면 닫힌 시야로 즉각적인 반응을 하게 된다. 시선은 우리의 행동을 결정짓는 무의식적 방향키다. 시련과 어려움의 순간이야말로 우리가 평소 어떤 시선으로 사건과 사물을 바라보는지를 알 수 있다. 우리가 인생의 날수를 결정할 수는 없지만 그 깊이와 넓이는 결정할 수 있다. 얼굴 모습 역시 우리가 결정할 수는 없지만 얼굴 표정은 우리가 결정할 수 있다. 이와 같이 우리에게 덮쳐오는 외적 상황은 우리가 통제할 수 없는 것들이 많지만 그 상황을 우리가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가는 철저히 우리 몫이란 뜻이다. 주님께 은총을 청하며 기도하기. 함께 해주신 주님, 주님께 감사와 신뢰를 드리며 기도합니다. 염려하지 말아라. 걱정하지 말아라. 주님께서는 모든 것에 앞서 하느님의 나라를 생각하라고 하십니다. 하지만 저는 자주 일과 사람에 걸려 넘어집니다. 제 안에 좋은 것, 하느님의 것을 담고 싶지만 실제로는 의심하고 걱정하느라 시간을 낭비합니다. 부정적인 시선과 판단으로 주변을 바라볼 때 제 마음은 작아집니다. 감정에 따라 반응하고 후회한 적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주님, 저는 변화되고 싶습니다. 당신께 저를 드립니다. 당신의 사랑으로 저의 생각과 행동, 저의 속된 일상은 변화됨을 믿습니다. 사랑이신 주님, 제게 당신 사랑을 주소서. 당신을 주소서. 지상의 모든 날이 영원한 그날을 향해 무르익게 하소서.
주님 당신께 의지하리다. 주님 당신께 의지하리다. 의지하여 두려움 없으니 사람이 내게 무엇을 하리. 주님 당신께 의지하리다. 주님 당신께 의지하리다. 의지하여 두려움 없으니 사람이 내게 무엇을 하리. 주님 당신께 의지하리다. 주님 당신께 의지하리다. 의지하여 두려움 없으니 사람이 내게 무엇을 하리.
예수님은 우리와 함께, 우리는 예수님과 함께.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